자, 유우성 씨 사건, 또 원정화 씨 사건, 여기에 또 다른 간첩 조작 사건이 불거졌습니다. 지난달 이른바 북파, 아, 직파 간첩 홍모 씨, 검찰이 기소한 이 홍모 씨 사건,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작 의혹이 나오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 홍 씨는 합동신문센터에서 조사를 받는 동안 시키는 대로 진술하면 북에 있는 가족을 데려와 준다는 국정원의 말에 속아서 자신이 간첩이라고 거짓 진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에만 세 번째로 불거진 간첩 조작 의혹을 윤이나 피디가 보도합니다.
검찰은 지난 십 일 탈북자 홍모 씨를 북한의 국가안전보위부에서 직접 파견한 간첩이라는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. 하지만 홍 씨는 최근 변호사 접견 과정에서 국정원이 북한에 있는 가족들을 한국에 데려와 주겠다고 약속해 허위 자백을 했다고 말했습니다. 홍 씨는 탈북자들이 남한에 정착하기 전 거치는 합동신문센터에서 육 개월 동안 변호인 등 외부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고립된 채 조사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홍 씨는 국정원이 북에 있는 가족, 돈, 집 등을 언급하며 회유했고 자신이 간첩임을 증명하는 특정 내용을 암기할 정도로 적게 했다고 말했습니다. 검찰은 홍 씨가 자신의 혐의를 모두 자백했고 반성하고 있으니 관대한 처벌을 원한다는 내용의 자필 반성문을 쓰는 등 간첩이 분명하다는 입장입니다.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은 지난 이십칠 일 기자회견을 통해 검찰의 공소 사실을 부인하며 검찰이 변호인 접견권을 제한하고 있다는 주장도 했습니다. 변호인이 홍 씨를 그날 오전에 접견하고 오후에 추가로 만나기 위해 구치소에 갔지만 홍 씨는 검찰에 소환된 후였습니다. 검찰은 홍 씨가 먼저 자신들에게 면담을 신청했다고 주장했지만 홍 씨는 검찰 면담을 요청한 사실이 없다고 사실 확인 진술서를 통해 밝혔습니다. 진술서대로라면 검사가 기소된 피고인을 임의로 부른 것으로 형사소송법에 위배된다고 민변은 설명했습니다. 홍 씨에 대한 재판은 오는 칠 일 시작됩니다. 국민티비 뉴스 윤이나입니다.